송년 소비가 폭망했다. 와, 진짜 폭망이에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연말 대목은 없을지도 모른다고. 그만큼 말입니다. 소비자들 지갑에 돈이 없어요. 돈이 없으니까 돈을 쓰고 싶어도 못 쓰는 거예요. 이자 내니라 정신없는데요. 이자를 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자 내니라 정신없습니다. 게다가 최소한의 생활비로 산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계엄 사태와 탄핵 정국이 한꺼번에 덮치니까 지금 연말의 장사, 연말 소비는 최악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송년 소비가 안 일어난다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말입니다. 2024년 11월이에요. 4일에서 13일까지 카드 사용 내역을 보면 2조 5,953억 원입니다. 그런데 2024년 12월 4일에서 13일까지 2조 5,002억 원입니다. 일반적으로 11월은 소비가 굉장히 낮아요. 힘들다고 합니다. 11월은 진짜 장사 안 된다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12월에 장사해서 이게 연말 대목을 노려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카드 사용액이 3.3% 줄었습니다. 연말 대목이 없는 거예요. 11월이 나쁘다고 하는 11월만큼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송년회 뭐 정부도 독려하고 전부 다 송년회를 좀 하자, 소비 좀 하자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 소비 안 한다는 거예요. 만나서 말입니다. 여러분 이야기할 것도 없어요. 친구들끼리 만나서 이야기해봤자 싸움밖에 안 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정신적 내전 상태가 심각한 거예요. 그럴 바에 안 만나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 겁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이 진짜 많이 무너진다는 사실이에요. 정말 굶어 죽겠어요. 제가 이렇게 썼잖아요. 그 말이 틀리지 않습니다. 노란우산 폐업공제금 지급액을 보세요. 2024년 1월에서 11월까지를 보면 1조 6,304억 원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지출했던 게 1조 5,518억 원이거든요. 그때보다 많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보면 26.7%가 늘어났습니다. 노란우산 폐업공제금이 이게 자영업을 하면서 붓다가 회사가 망하면 아니면 자영업 식당이 망하든 선술집이 망하면 공제금을 받는 거거든요. 이 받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졌다는 거예요. 5년 5개월 새 198.5%, 2018년에 5,462억 원이었는데 지금은 1조 6,304억 원, 1조 842억 원이나 늘었습니다. 이게 여러분 자영업 하지 말라 이 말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지표가 장난 아니잖아요. 진짜 충격적인 지표 맞잖아요. 그죠? 예, 이거를 보고 충격적인 지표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 정도로 말입니다. 지금 현장은 판판이 무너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건수를 보면 더 기함을 토합니다. 왜냐하면요. 건수가 11만 건이 넘었어요. 작년에 11만 9,626건인데 올해는 11만 3,710건입니다. 좀 적죠. 근데 적은데 폐업 공제금은 많아요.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규모 있는 자영업자가 망한다는 거예요. 규모 있는 중소기업이 망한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죠. 과거에는 좀 열악한 중소기업이 망했다면, 좀 열악한 자영업자, 개인사업자, 소상공인이 망했다면 지금은 규모 있는 자영업자 내지는 중소기업이 망한다는 이야기니까 충격적이죠. 예, 지급 건수는 줄었는데 금액은 훨씬 늘었습니다. 게다가 지급 건수는 66.5%, 7만 1,848건이잖아요. 그래서 66.5% 늘었는데 지금 지급액은 198.5% 늘었잖아요. 이러니 말입니다. 영세한 소상공인, 자영업자, 중소기업은요, 굶어 죽겠다는 말이 틀리는 말이 아닙니다. 제가 이 말을 썼을 때 과하게 썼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절대로 이게 과하게 쓴 게 아니에요. 그 정도로 말입니다. 현장은 지금 어렵다. 그만큼 상황이 열악하다. 이런 얘기가 현실이라는 뜻입니다. 와, 저도 보면서요. 지표를 만지는 제가 경제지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해드리는데 이 브리핑을 보면 제 스스로도 무섭습니다. 그 정도로 여러분 시장 진짜 위험하다. 저는 그 말씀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이러다가 펑하고 터지지는 않을까 사실 두렵습니다. 여러분, 장사를 해서요. 매출도 늘고 영업이익도 늘고 이러면 힘이 들어도 으쌰으쌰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장사를 하는데 매출도 지질하고요. 남는 것도 없어요. 그러면 더 무너집니다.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딱 그 모양새예요. 그야말로 최악의 수순으로 가는 듯한 모양새. 이게 많은 사람들 가슴에 큰 상처를 남기면서 무너지지 않을까. 저는 그런 암울한 생각도 해봅니다. 참 안타깝죠. 그런데 그게 현실이 될 가능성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 많이 전하면 좋겠어요. 그런데 좋은 소식이 안 나와. 그래서 더 안타깝다는 말씀 다시 드리겠습니다.